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주님께서 언제나 여러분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께서는 솔로몬이라 하면 어떤 키워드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지요? 지혜의 왕, 번영의 왕, 이러한 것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의 이름 앞에 붙은 이러한 수식어들처럼 우리는 솔로몬에게 배울 점이 참 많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솔로몬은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어떤 소원이든 들어주시겠다며 소원 청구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원하는 것을 말하라 하셨을 때 솔로몬이 어떤 대답을 하였나요? 열왕기상 3장 7절에서부터 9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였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소원 청구권을 이렇게 주셨을 때 솔로몬은 자신의 부귀 영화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한 지혜를 요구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솔로몬의 마음에 크게 감동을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도 주시고 부귀와 영화까지 덤으로 주셨습니다. 덤, 참 좋은 단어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음료수를 참 좋아하는데요. 물보다 음료수를 더 많이 마실 때가 있습니다. 편의점에 가면 2+1, 1+1 그런 행사를 자주 합니다. 두 개를 사면 하나를, 또 하나를 사면 또 하나를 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세상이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덤이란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잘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덤이라 하는 것은 어떤 것을 샀을 때, 어떤 무언가를 샀을 때 따라오는 것을 우리는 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 이것을 앞과 뒤 순서를 바꾸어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허니버터칩이라는 과자를 아시나요? 지금은 아무 때나 마트에 가면, 편의점에 가면 다 사 먹을 수가 있죠. 그런데 불과 몇 년 전까지는 이제 재고가 있지 않아서 그걸 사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떤 마트에서는 쌀 한 포대나 비싼 물건을 사면 허니버터칩 과자 한 개를 덤으로 얹었고 그 과자를 하나 사 먹겠다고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사는 아이러니한 일이 생기기도 하였습니다. 이를 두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덤은 무언가 물건을 필요로 할 때, 물건을 살 때 따라붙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부와 명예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섰을 때, 또 어떤 큰 일을 하게 되었을 때 따라오게 되는 것이지, 부와 명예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잘못된 순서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통치하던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덤 덕분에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번영했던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가장 넓은 땅을 소유하게 되었고 정치적으로도 가장 활발한 외교를 펼쳤던 시기였습니다. 그렇기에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솔로몬의 외교 능력과 나라를 부흥케 한 능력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그 누구도 부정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열왕기상 10장 27절을 보면 그 당시 이스라엘의 부유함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아멘. 솔로몬은 예루살렘에서 은을 길거리에 돌과 같이 흔하게 만들었으며 백향목을 길거리에 지금 현재로 치면 은행나무와 같이 많게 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상상해보면 참 아름다운 도시의 풍경이죠. 그러나 이러한 경제적 번영이 꼭 하나님의 축복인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경제적 번영 때문에 인간이 죄를 짓게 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고 살지 않습니까? 권력과 부유함으로 교만이라는 죄에 걸려 넘어지는 지도자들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아왔습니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러하였듯이 이토록 얻을 것을 다 얻게 된 솔로몬은 점차 교만에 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많은 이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솔로몬의 외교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정략결혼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주변 국가들의 수많은 공주들과 정략적인 결혼을 하게 되면서 이스라엘에는 심각한 신앙적인 문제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솔로몬과 결혼을 한 공주들은 자신들의 고향에서 섬기던 이방 신들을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섬기던 예루살렘은 어느 순간부터 여러 신들이 함께 있는 혼합 종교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믿을 신을 취사 선택하여서 믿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10계명의 제1계명이 우상숭배를 금지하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이 외교 방법으로 본인을 포함한 수많은 백성들을 이 계명을 어기게 만든 것입니다. 지도자라는 위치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사람이 사람 하나로 세상이 바뀌지 않는다고 여기기도 하지만 그것은 틀린 말입니다. 한 사람의 선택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기도 하는 것이 지도자의 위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위치에 서게 된 사람이 있다면 자주 뒤를 돌아보고 자신이 가고 있는 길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 길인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왕들에게는 공과가 있죠. 그런데 과실을 공로로 묻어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잘못된 건 잘못되었다고 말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 세대가 따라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쯤은 괜찮아. 업적이 있잖아. 라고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솔로몬은 수많은 업적들이 있었지만 잘못된 선택으로 참담한 노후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만약 솔로몬이 정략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이 망했을까요? 아니죠. 정략 결혼으로 외교나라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부귀와 영광을 주신 게 아닐 것입니다. 솔로몬은 오늘 본문 첫 절의 말씀처럼 이방 여인들을 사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했고 또 이게 이득이 되니까 한 행동이 바로 정략 결혼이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괜찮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잘못은 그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바로의 딸을 위한 궁을 건축하고 있었고 동시에 예루살렘 남동쪽 언덕 쪽에 위치하고 있는 다윗성과 북동쪽을 향하는 지역 사이에 굽은 만곡을 채우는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큰 공사를 무슨 돈으로 또 누구의 힘으로 하였겠습니까? 다 백성들의 세금이었고 다 백성들의 노동력이었습니다. 솔로몬은 건축을 하면서 백성들에게 막대한 세금을 거두어들이었고 심각할 정도로 백성들의 노동력을 착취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백성들이 솔로몬에 대해 강한 반발심을 갖게 되었고 결국 여로보암을 통하여 반발이 반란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아히야라는 선지자는 여로보암을 도와서 반란을 하게 됩니다. 아히야가 여로보암의 반란에 동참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버렸기 때문이에요. 분명 솔로몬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왕이 된 존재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솔로몬은 부패했고 타락하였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다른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을 하였고 그들이 섬기는 신들을 위하여 신당을 지어주기까지 하였습니다. 더 이상 솔로몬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찾아볼 수가 없었고 하나님보다 정치적 이익이 먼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신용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솔로몬은 경제적 부흥을 맞이한 순간 하나님을 뒷전으로 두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스스로를 끝없이 의심해야 할 것입니다. 보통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진 게 없을 때에는, 얻은 게 없을 때에는 자신감도 없고 불안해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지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겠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러나 점점 창고에 쌓이는 것이 많아질수록 하나님 없이도 잘 먹고 잘 살 것 같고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 안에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게 되죠. 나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주님, 저는 절대로 그러지 않겠습니다. 라고 우리는 장담하면 안 됩니다. 세상에 절대 그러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베드로도 나는 절대로 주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해놓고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을 했죠. 우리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도 솔로몬과 같이 배부름에 하나님을 뒤에 두진 않았는지, 지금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을 살기 위해, 걷기 위해 열심을 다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나약함을 인정을 해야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죠. 내가 스스로 부족함을 알아야 개선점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 괜찮을 것 같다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면은 솔로몬처럼 타락하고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고 뒤늦게 울면서 후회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부패한 솔로몬을 버리셨죠. 그리하여 아히야는 자신의 옷을 12조각으로 찢어 그 중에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선포합니다. 왕상 11장 31절입니다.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내게 주고. 아멘. 즉 아히야는 솔로몬 왕국이 분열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선지자 아히야가 하나님께서 10지파를 들어 새로운 북왕국을 건설하시게 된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열왕기상 11장 33절입니다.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솔로몬은 다윗과 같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그의 교만함은 덤을 의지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가르침이나 간섭을 받지 않고 하나님을 저 뒤편에 버려두고 자기 마음대로 생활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권력을 가지게 되었고 재산을 소유하게 되니 본래 요구했던 지혜보다 더욱 의지했던 것은 덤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작 이 모든 것을 주신 이를 기억하지 못하고 말년에 불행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솔로몬은 1000번제를 통해 소원 청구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소원을 말하라 하셨을 때 솔로몬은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다스리게 될 백성들을 위한 소원을 바라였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감동을 하였고 백성들을 치리할 지혜를 주셨으며 덤으로 부와 명예까지 허락을 하셨죠. 덕분에 나라는 점차 성장하고 평화가 넘치게 되었지만 솔로몬은 점차 나라의 번영이 오자 마음속 욕심이 들끓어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본질보다 덤을 더욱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덤을 얻기 위해 이방 여인들과 정략적인 결혼을 하였으며 그녀들로 인해 우상 숭배를 범하였고 백성들마저도 우상 숭배에 빠뜨리게 만들었으며 하나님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 여로보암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솔로몬을 빗대어 경고를 하셨죠. 왕상 11장 38절입니다. 띄워주세요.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아멘. 즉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10지파를 주셨지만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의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으면 솔로몬처럼 언제든지 버려질 수 있음을 경고한 것입니다. 너는 솔로몬처럼 되지 말거라. 너는 그처럼 덤을 사랑하지 말거라. 라고 말씀한 것이죠. 하지만 여로보암도 후에 아히야의 이 경고를 잊어버리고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상을 건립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왕들의 역사를 보면 참 통탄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란 대로만 했으면 탄탄대로였을 인생이 본질보다 덤을 사랑하여 망가지는 모습을 보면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사울부터 시작하여 다윗과 솔로몬 그리고 마지막 왕까지의 역사를 보면 여러 가지 왕들의 공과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누가 왕이 되었고 누가 어떤 정책을 펼쳤어도 나와 함께하지 않는 왕은 그 나라와 함께 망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께서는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의 초심을 잘 간직하고 계십니까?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 혹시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가 주신 덤을 더욱 의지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덤을 주시죠. 그게 물질적인 축복이 될 수도 있고 또 성령의 은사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축복과 은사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는 고린도전서 12장에서 알려주십니다. 모두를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다. 즉, 우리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 본질을 잊고 자신의 축복을 사랑하며 자신의 은사를 자랑하며 심지어는 이러한 능력과 은사가 자신의 능력이라 착각한다면 정말 그것은 잘못된 일일 것입니다. 덤은 덤일 뿐입니다. 덤이라는 것은 그저 따라올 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에 몰두하여서 원 목적을 잃는 어리석은 일을 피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중 본질이 무엇인지 다시금 재정비하는 시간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덤에 집착하지 말고 교회가 유익하게 되는 그런 것에 힘쓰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